안녕하세요. 축구용품의 모든 것 승우씨입니다. 오늘은 축용모에서 새롭게 준비한 컨텐츠 푸티 헤드라인을 들고 오는 남자 라고 해서 푸들남 코너를 준비했습니다. 매주에 한 번씩 푸티에 올라오는 추후 출시될 축구화나 유니폼, 다양한 축구 관련 소식들을 들고 와서 축용모와 함께 되짚어보는 시간을 갖는 코너입니다. 그럼 푸들남의 이번 주 소식은 아디다스의 하드와이어 팩 출시 소식입니다. 이미 아디다스는 7월 다크 스크립트라는 팩을 내놓았지만 선수들이 착용하는 메인 컬러는 아닙니다. 하지만 7월, 8월 중으로 출시될 예정인 아디다스의 하드와이어 팩은 올 시즌 19-20 시즌 본격적으로 시작하는 선수들에게 지급될 예정이며, 아디다스를 착용하는 손흥민 선수, 이강인 선수, 백승호 선수 등 주요 한국 선수들의 오피셜한 화보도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하드와이어 팩의 4가지 사일로 코파, 프레데터, 네메시스 X 라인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코파 19 라인입니다. 코파 19의 이번 하드와이어 팩은 solar yellow 컬러를 가진 화려한 디자인이며, 현재는 끈이 있는 버전인 코파 19.1 버전만 유출샷으로 공개된 상태입니다. 형광색 컬러의 아디다스 검정색 3선으로 되어 있으며 축구화 끈에는 점박이 패턴으로 포인트를 줬습니다. outsole에는 반짝이 펄과 클리어 스터드로 처리되어 있어서 하드와이어만의 매력을 가진 축구화 라인입니다. 워낙 톡톡 튀는 컬러다 보니까 잔디 위에서는 정말 화려하겠습니다. 다음은 이강인 선수의 네메시스 19 하드와이어 팩입니다. 올해 4월달에 흰색 베이스에 핑크색으로 처리된 버추소 팩의 네메시스 18 플러스가 큰 인기를 끌었어요. 벚꽃이 피는 봄의 계절에 맞춰 핑크색으로 처리된 만큼 이제 색상의 영향이 없지 않아 있었던 것 같은데, 이번 하드와이어 팩의 네메시스 19 라인은 정말 핫핑크입니다. 이번 네메시스 하드와이어 팩은 끈이 없는 플러스 라인 먼저 유출샷으로 나오게 되었는데, 핑크색 중에서도 채도가 높은 강렬한 핑크색을 사용해서 눈에 확 띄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퍼에는 검은색 줄무늬 패턴으로 마치 테이핑을 감싼 듯한 디자인을 하고 있으며, 뒤꿈치 3선은 검정색으로 표현했습니다. 핑크색은 유니크한 컬러인 만큼 이번에도 큰 인기를 끌지 않을까 싶습니다. 세 번째는 아디다스의 걸작 프레데터 19 라인입니다. 여름이어서 그럴까요? 저는 이 시원한 라이트 블루 컬러가 가진 프레데터 19 하드와이어 팩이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 유출샷으로 보았을 때 끈이 없는 프레데터 19 플러스 라인은 맨시티의 하늘색 컬러를 연상케 하는데, 반면 끈이 있는 프레데터 19.1 라인은 청록색에 가까운 colorway였습니다.
이번 하드와이어 팩의 특징은 축구화들의 삼선 로고가 모두 검정색으로 표현되어 있다는 점인데요. 삼선을 검정색으로 통일시킨 이유도 궁금해집니다. 다음은 하드와이어 팩의 하이라이트입니다. 손흥민 선수가 착용하는 아디다스의 스피드 사일로 X19. 이번 X의 19는 끈이 없는 플러스 모델보다 끈이 있는 19.1 모델의 colorwear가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흰색과 밝은 하늘색 컬러를 사용해서 이제까지 나왔던 아디다스의 축구화 중에서는 가장 산뜻한 컬러였습니다. 게다가 축구화 스터드와 뒤꿈치 X 로고는 핑크색으로 포인트를 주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꼭 하나 사서 소장해보고 싶을 정도로 축구화 컬러가 정말 이쁩니다. 그치만 이제 손흥민 선수가 착용할 것으로 추정되는 X19 플러스는 .1 라인보다 짙은 하늘색 컬러를 사용했고 outsole의 컬러가 아직 확정되지 않았지만 하늘색 크롬과 빨간색 크롬 outsole의 유출샷이 둘 다 있기 때문에 출시돼야 알겠지만 아무래도 하늘색 크롬 컬러가 출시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축용모와 함께한 푸들남 첫 번째 시간, 아디다스의 하드와이어 팩. 2019-20 시즌 아디다스의 첫 번째 팩인 만큼 기대감이 큽니다. 매주 돌아올 푸들남, 어떤 소식을 들고 올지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잊지 마시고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